반갑습니다. 이번 물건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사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말 자체가 전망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고 장작으로 떼을 수 있는 군불아궁이, 아주 멋진 군불아궁이도 있고, 집 수리비만 지붕부터 해가지고 수리비만 2500만원 들어간 집입니다. 대지의 면적이 121평, 마당 안에 텃밭하고 정자가 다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텃밭이 마당 안에 있습니다. 정자도 바로 집 마당에 정자가 있고 텃밭도 있고, 군불아궁이 황토 무쇠솥에 황토 군불아궁이, 장작만 해도 소유주의 말씀으로 10년치 장작이 있답니다. 집에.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겠다 싶습니다. 가끔 오셨다가 겨울 말고 여름, 여름 말고 겨울에는 정말 멋지겠다 싶습니다. 군불아궁이 뗄 수 있는, 난방은 군불아궁이 밖에 없습니다. 그냥 이분께서 쉬시러 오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다가 몸이 좀 안 좋았다가 이제 회복되어 가지고 쉬시러 오는 공간으로 사용했다가 더 좋은 분을 만났으면 싶어 가지고 내놓는 그런 물건이고, 진교면하고 걸어서 30분 거리. 진교면은 뭐 아주 큰 면 소재지입니다. 시장도 있고 병원도 있고 아주 큰 면 소재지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 진교면 소재지에서 30분 거리, 뭐 승용차는 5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한번 가면서 살펴보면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지금 군불 아궁이 뗄 수 있는 연통이 보이는 이 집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집이고 수리비만 2500만원. 정자는 기본적으로 있었던 거고 수리비만 2500만원 해가지고 다 장작해가 다 해나르고, 진짜 여름에는, 겨울에는 너무 좋답니다. 너무 좋고 이렇게 연통도 외부로 잘 빼가지고 아주 힐링하기 좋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쉬었다 가는 공간으로 또는 좀 요양하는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위성 수신 안테나도 다 세워져 있고, 매도 금액은 몽땅 5,500만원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결코 비싸지 않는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어지고, 또 소유주의 말씀으로도 뭐 절대 비싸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진다면서 물건 좋다면서 제게 아주 자랑을 많이 한 그런 물건입니다. 창고도 있고, 창고도 제법 큽니다. 보시다시피 사진 속에 보시면 군불 아궁이가 나올 건데, 군불 아궁이 모습, 뭐 싱크대 안쪽에다가 창고 만들고 아담하게 잘 꾸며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이게 군불아궁이 뗄 수 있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방에서 주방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군불아궁이 될 수 있는 실내 화장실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5500만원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